안녕하세요. 아, 너무 이게 안 맞는다. 이거 지금 뜨고 있나요? 내 목소리 들리나? 아무나 채, 아무나 채팅 하, 하나만 해줘요. 아, 오셨구나. 어, 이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왔죠? 저번에 십일월에 온다고 했는데. 아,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 광고 제가 하기로 했잖아요. 근데 갑자기 광고를 왜 하려고 마음먹은 거냐면은, 일단 제가 블로그 한 지가 이제 거의 햇수로 구 년, 아니다, 뭐래. 삼 년 정도 되고 있는데, 이제 삼 년 동안 이제 수익 하나도 못 벌고 그냥 계속 그냥 내 사비 들여가지고 이제 포스팅 하다 보니까는 좀 쪼달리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백수잖아요. 그 제가 지금 백수여가지고 돈도 없고 이래가지고 사실 좀 많이 쪼들려요. 그래서 광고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게 네이버 애드포스트라고 그 타 업체에서 광고를 가져오는 게 아니라 네이버에서 광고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광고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저한테 이제 일정 수익이 떨어져요. 왜 그 유튜브에서도 광고 한 편 보면은 유튜버한테 얼마 떨어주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건데 이제 네이버에 있는 그 파워링크는 돈이 좀 더 안 돼요. 뭐 클릭 한 번당 뭐 몇 원? 몇 원 정도 이렇게? 그래서 그냥 아 이제 블로거 삼 년 했는데 내가 이제 이거를 만약에 돈벌이를 했었으면은 돈이 모였을 텐데 한 번도 안 해가지고 아 이제 지금 백수니까는 그냥 한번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주의사항을 좀 읽어봤어요. 제가 아까 전에. 근데 주의사항에 이게 써있는 거예요. 그 블로그에다가 파워링크 눌러달라는 말 하지 말라고. 응? 그리고 유튜브에다가 광고를 하려면은 그 구독자가 천 명은 돼야 돼요. 구독자 천 명 돼야 되고 그 영상이 열 개 정도 올라가야 되나? 그게 이제 기본 기준. 그 네이버 이거 애드포스트라는 그 광고도 그냥 할 수가 없어요. 그 구독자 몇 명 있어야 되고 지금까지 뭐 몇 개 정도 이렇게 오-, 올라갔고 포스트가, 그리고 뭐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들어오냐 이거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독자가 조금 있는 편이어가지고 이제 뭐야 <laughs> 아, 말이 막히네 계속. 씨. 아, 저 밖에 있다가 갑자기 들어와서 갑자기 방송한 거라서 말이 막혀요 지금. 아, 그래가지고 그냥 뭐 승인 됐다고요 저는 블로그 광고 되는 거. 근데 문제가 주의사항에 그 파워링크 눌러달라는 말 하면은 이게 부정행위로 안 된대요. 그리고 사이트 그냥 막, 막 들어가면은 이게 대량 클릭을 제가 이제 유도했다고 무효 쳐야 된대요. 무효. 그래서 이제 이, 이 클릭은 부정행위로 된 클릭이어가지고 그냥 무효로 그냥 돼가지고 수익 영 원 난다고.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제가 좀 놀래, 놀래가지고 지금 방송을 킨, 킨 거예요. 왜냐면은 이거에 대한 거를 또 블로그에다가 또 글을 써가지고 올리면은 네이버가 그것도 보고 또 뭐라 할까봐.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유튜브로 그냥 영상을 올려놓을 거고 이거 지금 링크 포스팅하면서 올릴 거예요. 사람들한테 이거 좀 봐달라고. 그러면 이거 보고 알겠죠 이제? 대량 클릭하면 안 되고 이거 블로그에서 이제 광고 눌러달라는 말 하면 절대 안 되고 뭐 그렇대요. 뭐 그렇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네이버 눈을 속여야죠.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그래서 제가 지금 킨 거예요. 뭐 네이버가 유튜브 링크까지 타고 들어와가지고 제 영상 보진 않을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네, 네이버가 좀 정책이 너무 까다로워요. 이번에 십구 금도 정책 다 바뀌어가지고 그 흑백으로 되어, 되어 있어도 옷이 조금이라도 안 입혀 있거나 이러면은 전부 다 이제 블라인드 처리돼요. 그래서 저 이번에 삭제된 포스팅 한 달 동안 한 스무 개 됐나? 그래서 포스, 제가 만약에 포스팅을 하나 올렸어요. 그러면 거기에 링크가 세 개 뜨잖아요. 세 개가. 근데 그 세 개를 다 눌러도 되는데 이 세 가지를 계속 누르면 안 된다 이거죠. 계속 누르면 안 된다. 한 번, 한 번, 한 번 들어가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한 번 들어가 가가지고 한 몇 초 정도 이게 있어야 되나 봐요. 그 사이트, 사이트 안에. 진짜 이거 수익 창출하기 너무 힘드네요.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유튜버 할걸. <laughs> 그냥 블로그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아, 아, 예, 그, 눌러주신 분들 되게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밤 열두 시에 이제 클릭 수 있죠. 그거 이제 집계를 해가지고 나갈 거예요. 수익 얼마 정도 이렇게 됐다 청산될 거예요. 그럼 제가 그거 보고 돈 얼마 들었는지 본, 본 다음에 만약에 이제 오늘같이 이렇게 어그로를 끌었는데도 불구하고 돈이 돈벌이가 안 된다 이러면은 괜찮아요. 근데 오늘 만약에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돈이 엄청 많이 들어, 들어왔다. 그럼 네이버가 이상해가지고 저를 조사할 거란 말이죠.
그때는 제가 이제 포스팅 아까 전 올린 거 그거 내릴 거, 내릴 거고 이걸 링크 올릴 거예요. 그리고 아마 경고 한번 먹을 것 같아요. 그거 경고 한번 걸리면은 그 수익 창출 한 달 동안 정지된다고 하더라고요. 참 진짜 네이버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맨날 나 잡더만은. 예. 그리고 경고 세 번 걸리면은 여, 영구 제한. 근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제 유튜버에다가 광고를 못 넣는 이유가 전 지금 구독자가 천 명이 안 되고 영상이 열 개가 안 돼요. 그래가지고 아무, 아무것도 못해요, 유튜브로는. 그냥 유튜브는 그냥 가끔 그냥 이렇게 영상 올리는, 그냥 급한 말 있을 때 할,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저 다들 왜 저한테 왜 뭐라 그러는 거죠? <laughs> 진짜 완전 술 땡기는 날. 아, 간신히 이제 아 블로그로도 좀 이제 여러분들이랑 제가 약속했잖아요. 블로그 갔다가 돈벌이 안 하겠다고, 막 블로그 팔거나 이런 거 안 하겠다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안 하면서 돈 벌 수 있는 방법을 드디어 찾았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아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네요 또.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부탁할 거는 별게 아니라 어 내가 앞으로 포스팅에다가 파워링크 눌러달라는 말을 안 쓸 거예요. 대신에 제가 암호를 적을 거예요. 암호를. 약간 뭐라 해야지? 어 밑에 파란 거 눌러서 내 지갑을 채워줘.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올릴 거예요. 암호로 올릴 거란 말이에요. 그건 좀 안 걸리겠죠? 그리고 그러면 그거 이제 <laughs> 알아들으셔가지고 파워링크 눌러, 눌러주시면 되는, 되는데, 제가 돈독이 올라서 이러는 게 아니라 정말 돈이 한 푼도 없어서 그래요. <laughs> 돈이 진짜 한 푼도 없어요. 저 지금 진짜로. 그래서 오늘 저 일당 뛰고 온 거예요. 저, 저, 저 일하다가 온 거죠. 일하다가. 그래가지고 옷, 옷 봐요. 이거 반, 반, 반폴라. 이거, 이거, 이거 반, 반폴라 입고. 이게 뭐야, 이거. 추리닝 티, 티 입고. 바지는 지금 청바지 입었어요. <laughs> 지금 집 막, 막 뛰어와가지고 선글라스 끼고 마스크 끼고, 마스크 끼고 지금 방 보면은 지금 개판이에요. 저 진짜 다 몰아놨거든요. 아, 내가 너무 흥분했다. 그러니까 방금 댓글에 아까 수익 들어오지 않을까요? 라고 달아주, 달아주셨는데 그거를 아직 모르겠어요. 그게 밤 열두 시에 그게 정산돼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좀 어그로 끌었잖아요. 어그로를. 그리고 여러분들이 클릭을 좀 많이 해주, 해주셨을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저도 부계정 갔다가 클릭 엄청 했거든요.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클릭한 수로 어, 아니 뭐래. 어그로를 끄는데 불구하고 돈이 적다 이러면은 네이버가 조사를 안 할 거예요. 근데 만약에 돈이 굉장히 많이 그 들어오면은 네이버가 저를 조사할 거예요. 그 제가 지금 문제가 그거라는 거예요. 어그로를 끌어도 돈이 별로 안 되면은 네이버가 조사 안 하겠지만 내가 이렇게 어그로를 끌어가지고 뭐 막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막, 막 벌었어요. 제가 하루 만에. 아까 전에 막 뭐 이따가 열두 시 내가 확인할 건데 열, 열두 시에 뭐 내가 십만 원, 이십만 원 내가 막, 막 벌었어. 그러면은 네이버에서 블로그 한번 쭉 훑을 거란 말이죠. 뭐 얘 뭐 광고 어그로 끈 거 없나 검색을 해볼 거란 말이에요. 네이버에서. 네이버에서는 뭐 걔네가 다 볼 수 있어요. 뭐 서로의 포스팅, 비공개 포스터 걔 다 볼 수 있어요. 내가 막아놔도 걔는, 걔는 볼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문제라는 거죠. 이게 돈이 문제야 지금. 나는 많이 벌리기 원하는데 갑자기 하루 만에 많이 벌리면은 오해를 산단 말이죠. 나는 오예인데 네이버들은 오해가 이제 생기기 때문에 걔들 죄송하고. 근데 네이버 비공개 다 봐요. 옛날에 그 이따이 하면 이따이 할수록 그거 만화 있잖아요. 그거 비공개 해놨었는데 네이버가 삭제했어요. <laughs> 그래서 어이, 어이가 없어가지고 뭐 그렇다고요. 그래서 이거 말해주려고 지금 방송 킨 거예요. 별건 아니고 그냥 오늘 올렸던 포스팅이 내일 갑자기 사라질 수도 있는데 이제 이러한 이유 때문에 사라지는 거니까 앞으로 내가 이제 뭐 만화 올리면서 맨 밑에다가 파란 거, 파란 거 눌러가지고 내 지갑 채워줘 이렇게 말을 할 테니까 그냥 알아서들 기교 있게 눌러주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방송을 켰습니다. 정말 돈이 없어요. 진짜 돈이 없어요. 오늘 일당 뛰어가지고 얼, 얼마 받아온 줄 알아요? 이만 원 받았어요. 이만 원. 몇 시간 뛰다 왔지 내가? 네, 네 시간 뛰다 왔다. 네 시간 뛰다 와가지고 내가 이만 원 벌고 왔어요. 제가 지금. <laughs> 그래서 제가 돈이 한 푼도 없는 거예요. 근데 이만 원 갖다 뭐해. 지금 담배 없는데 담배 사야지. 술 사야지. 너무, 너무 하죠. 네 시간 뛰어서 이만 원이면은. 근데 이거 그냥 아는 사람 일 도와준 거라서 그냥 푼돈 벌기엔 좋아요. 그냥 담배값이랑 그냥 술값 하면 끝이에요. 그냥. 이게 사람이 참 간사한 게 돈이 없어도 술 담배값은 어떻게 구한단 말이지. 아, 티스토리 열라고 했, 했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복잡, 복, 복잡하죠, 티스토리가? 티스토리 너무 복잡해가지고 지금 그냥 십구 금 말고 그냥 개그만 하나 번역하는 걸로 아예 그냥 고개를 돌릴까 생각하고 있어요. 가끔씩 오픈 채팅 열어서 동인지 한번 딱 뿌리고 그걸 또 오픈 또 닫고 이런 식으로 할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냥 블로그에서는 그냥 개그만 올리고 개그나 새드만 올리고 십구 금은 가끔씩 그냥 오픈 채팅, 저번에 제가 열, 열었잖아요. 오픈 채팅. 오픈 채팅 뭐 하루에 한 몇 시간 열어가지고 이렇게 쭉쭉쭉쭉 그냥 다 뿌려, 뿌, 뿌려드리는? 그리고 뭐 핀캐스트인가? 저 그거 가끔 들어가거든요. 그 오소마스랑 만화 찾으려고? 거기 제 만화 되게 많더라고요. 아, 제 만화는 아니고 제가 번역한 만화 되게 많더라고요. 핀터레스트, 예, 핀터레스트. 저 정말 놀랐어요. 거기 내가 번역한 만화가 너무 많아. <laughs> 그래서 그냥 뭐 지금 어떻게 지금 고민이 많아요. 근데 제일 좋은 거는 제가 봤을 때 오픈 채팅 같아요. 오픈 채팅이 누가 나를 신고하지만 않는다면, 음, 뭐야, 그, 안 걸리니까. 그리고 일단은 익명성 보장되잖아요. 일 대일로 할, 할 거니까. 아니면은 가끔은 그냥 단체 채팅 열어보려고 하는데 어때요? 그냥 단체로 그냥 열어가지고 동인지 한번 이렇게 쫙 뿌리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와가지고 보, 보고 나가는 거야 그냥. 음. <laughs> 어떨 것 같아요? 이 방법? 근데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서로 다 모르는 사이일 거 아니에요. 근데 단체 채팅에, 단체, 아니, 단체 채팅에서 서로 취향 공개해야 돼. <laughs> 예를 들어 누가, 누, 누구는 이따위 달라 하는데 누구는 교도소 달라 그러고 누구는 약물 부작용 달라 하고, 그럼 다 보이거든. 아, 이 사람이 약간 이런 취향이구나. <laughs> 이런 게 내 눈에 보여요. 보통 조금 나이 있는, 나이 조금 있으신 분들 중에 저, 제 또래이신 분들이 <laughs> 진짜 대박이에요. <laughs> 어린 학생 친구들은 뭐 과대망상 증후, 증후군? 이런 거 달라 그래요. 좀 이제 약한 거. 근데 조금 이제 고등학생부터 이제 제 또래 분들은 교도소 죄, 죄수 달라 그러고, 이거 진짜 옛날에 있던 건데 이거 네이버 때문에 전부 다 내려갔거든요. 이거 아는 사람 있을지 모르겠네. 옛날에 <laughs> 그 말하기 쪽팔리다. 그 옛날에 그 정해구로 범벅대별이라는 포스팅을 올린 적이 있는데 그거 달라 하는 분 보고 내가 너무 충격 먹었어요.
그거 되게 세거든요, 수위, 수위가. 그거 보신 분들 있을걸요? 그거 있을 거예요. 그 당시에 그게 뷰가, 그 조회수가 그게 이만, 삼만 뷰인가 막 이게 넘어갔으니까. <laughs> 그거 좋아요 막 칠백 개 달리고. <laughs> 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신입 걸즈들은 몰라. 초창기 걸즈들이 알 거예요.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 그러니까 나 대학생 때. 네, 그때쯤. 아, 그래서 아 이번에 그냥 어떻게 뭐 취업하기 전에 좀 꽁돈 받아가지고 유튜브 스트리밍도 하고, 나 사실 그걸 할까 했거든. 그 수익 창출한 거 같다가 이번에 삼월에 서코잖아요. 삼월에. 그 삼월 서코 갈 때 약간 선물 같은 거 조금 사들고 갈라 했었거든요. 좀 큰 거. 뭐 다이소에서 사 파는 거 말고 막 진짜 막 뭐 미니 가습기라든가 디퓨저 이런 거 있잖아요. 좀 비싼 것들. 뭐 하나에 뭐 한 이만 원대 정도? 그런 거 사들고 한 다섯 명 정도한테 그러면 한 십만 원 정도 쓰니까 다섯 명이면. 부코는 너무 멀어서 못 가요. 죄, 죄송해요. 나 지금 서코 갈 돈도 없어가지고 지금 미치려고 하고 있는데. <laughs> 나 부산까지 내가 케이티엑스 타고 가야 되는 게 문제야. 무궁화호로 타고 가면 너무 늦거든요. 돈 좀 더 벌어서 부코 갈게요. 돈 좀 더 벌 하면은 그 디코? 거기도 가고 부코도 가고 뭐 그래야죠. 근데 일단 서울에 오면은 날 볼 수 있어요. 서코에 오면은. 아 그래가지고 그냥 그렇게 하려 했었어요. 그냥 수익 창출하면은 뭐 먹방도 찍고 좀 이벤트성 할라 했었는데, 그래서 우리 좀 잘해보자고요. 안 걸리게. 그래야 내가 힘내서 번역하지. <laughs> 요즘 오소마츠상 번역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서코 와요. 삼월 이일에 열리더만. 나 그거 예약할 거예요. 아 참고로 나는 서코 갈 때 튀는 옷 안 입는 거 알아요? 내가 늘 포스팅 하잖아요. 나 오늘 뭐 입고 간다, 뭐 입고 간다. 근데 보통 그냥 다 까매. 다 까만색 옷이야. 다 까만색 옷, 옷에 머리가, 머리 스타일이 이런 스타일 아니면은 이렇게 쉼표 머리, 이렇게, 이렇게 뭐 쉼표 머리, 이거, 이거 둘 중 하나야. <laughs> 머리 스타일이. 혼자 완전 일 코 하고 간다니까요. 완전 일 코. <laughs> 전에 입었던 옷이 뭐죠, 제가? 전에 제가 뭐, 뭐 입었죠? 그때 그냥 맨투맨에다가 그냥 가디건 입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내가 유튜브로 식지라는 영상을 올리려 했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는 나는 만화를 허락을 안 받고 내가 번역하잖아요. 근데 그걸 <laughs> 유튜브에다가 올리면은 전 세계 사람을 다 보는데 그건 저작권에 진짜 걸릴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나중에 진짜 허락 맡아가지고 허락, 허락 맡아가지고 저기 졸라 죄송한데 내가 뭐 당신 만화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뭐 식자, 식자를 일본어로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냥 뭐 번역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리고 싶다. 일단 그래서 수익 창출은 안, 안 하겠다. 근데 해, 하게 해달라 하면 뭐 오케이 사인 오, 오면은 그냥 하는 거고, 대신에 그것 따는 수익 창출 못하겠죠. 저, 저작권이 저한테 없으니까 그거는. 백사십팔 회 서코 갔을 때 내가 뭐 입었더라? 아, 그거 구찌 반팔티? 그거 여기 걸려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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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에. 지금 제 손가락 보이죠? 저 지금 가디건인데 그 안에 지금 반팔, 구찌 가디건이 반팔 있어요. <laughs> 아이고, 할 말, 할 말은 다 했어요. 할 말 다 했는데 저 이따가 밥 먹으러 나가야 되거든요? 밥 먹으러 나가, 나가기 전까지 수다 떨까요? 그냥? 어떡할까요? 밥 먹으러 나가기 전까지 그냥 수다 떨다가 갈까? 아니면은 지금 꺼. 지금. 인생 슬프죠. 어떻게 할까? 지금 꺼? 아, 대, 대, 대화해요? 그럼 나 맥주 한 캔 가져올까? 나 오늘 맥주 샀거든요. 기린지방 알아요? 나 오늘 맥주 샀어, 맥주. 잠깐만. 나는 늘 방송할 때마다 자꾸 왔다리 갔다리 거린다? 약간 정서장애, 그 정서 불안장애 있나봐. 그 에이디에이치디인가 그거. 가만히 있지를 못해, 사람이. 오늘 나 그 랍스타 먹으러 가기로 했거든. 그 다른 집에서. 그래서 이거 이따 가서 먹으려고 산 건데 그냥 지금 그냥 한 캔 깔게, 깔게. 어이, 거품이. <laughs> 어이, 거품이 어머나. 아, 여러분, 나, 나 맥주 못 먹는 거 알아요? 나 원래 맥주 못 먹는데 이번에 맥주 먹는 거 제가 배웠어요. 맥주 먹는 법, 법을. 맥주를 못 먹으니까 사회생활 하기가 어렵다고, 어렵더라고.
갑자기 십구 금 방송으로 돼버렸네? 안 돼. 매, 이런 거로는 안 걸려요, 유튜브에서. 네이버는 걸리겠지. 네이버는 존나 씹새끼들이니까 그거. 한 잔 마실게요. 와. 아, 잠 트름이 맛있다. 목 넘김 진짜 좋다. 목 넘김이 카스나 이런 거는 엄청 따갑거든요, 이거. 근데 얘는 안 따갑네, 진짜. 괜히 목 넘김 부드럽다고 소문난 거시기가 아니구나. 이거 진짜 괜찮다. 아, 나는 좀 뭐지? 나 서코 갔을 때 보통 이제 고등학교, 중학교 분들이 가장 많이 오, 오긴 하거든요. 근데 가끔 스무 살 넘는 분들이 계셔요. 그래서 그분들이랑 나는 솔직히 말하면은 서코 갔다가 끝나고 이렇게 술 한잔 하고 싶어, 솔직히 말해서. 어, 코젤 괜찮아요? 어. 근데 다들 뭐 그렇게 바쁜지 모르겠지만 빨리 그냥 가시더라고요, 그냥. 그냥 저 만나면은 딱 이게 절차가 있어요. 카톡으로 어디세요? 뭐 예를 들어서 나 지금 뭐 입구 앞에 있어요. 그럼 둘 중 하나가 찾아가요. 그럼 찾아왔어? 그럼 만나. 그래서 아, 아니, 안녕하세요 이래. 그럼 제가 아, 안녕하세요. 저 뭐 제가 춘효예요 막 이래요. 좀 부끄럽죠 그때. 그래서 이제 악수를 해요. 그냥 일단 악수해. 이렇게 악수해요. 그래서 뭐 아, 블로그 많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그냥 악수하고 그냥 뭘 줘요 막. 나 뭐 <laughs> 아, 이, 아 이게 인사가 어색할 수밖에 없어. 왜냐면은 나도 정상인이어가지고 나도 가면은 일 코는 해야 되잖아요. 막 가가지고 막 뭐 어이 어이 고추부대원 막 이럴 수가 없잖아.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아, 아니 안녕하세요. 뭐, 저 뭐 춘효라고 합니다. 뭐 반가워요. 뭐 블로그 많이 봐주셔서 감사해요. 근데 뭐 제가 뭐 선물 뭐 드릴 게 없네. 미안해요. 뭐 이런 거. 자꾸 틀어 나오려고 그래. 어우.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뭐 만나면은 그냥 뭐 그냥 그렇게 그냥 얘, 얘기하다가 그냥 선물 받고 그냥 뭐 빠빠이 하는 거죠. 그냥 빠빠이 하는, 하는 거지 뭐. 아, 지금 이십삼 분 방송했는데 진짜 아빠 왔다.
지금 아 지금 이제 아빠 왔어요. 이제, 이제 나 나가야 돼 나가야 될 것 같아. 오늘 최단기간 스트리밍이었다. 맨날 두 시간씩 했는데. 어, 여러분, 나 이제 갑니다. 나 이제 가요. 이거 어떻게 끄더라? 아, 자꾸 틀어 나오네. 미치겠다. 맥주 한 입 마셨는데 아빠 왔어. 근데 나 랍스타 먹으러 가야 돼. 나 이제 랍스타 먹으러 가야 돼. <laughs> 여러분들 밥 맛있게 먹고 다음에 또 올게요. 아, 한 글쎄 내가 돈이 있으면 <laughs> 내가 이거 어떻게 꺼 근데? 또 까먹었다. 아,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꺼요? 이거 이거 끄는 법 좀 알려 알, 알려주고 가. 이거 끄는 법 좀. 아, 찾았어. 그럼 모두들 안녕.